십이, 십이, 삼십이나 십이, 십이, 사십 뜨면 킵한다고요? 십이, 십이, 사십 뜨면은 뜰 수 있는 옵션 맞아요? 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니뜨입니다. 오늘 또 초대박 컨텐츠를 하나 또 맡겨주셔서 초대박 컨텐츠를 하러 왔습니다. 무슨 컨텐츠냐, 이렇게 환불이 모여있는 걸 보시면 다들 아시겠죠? 오늘 해방하시는 분이셔서 해방 큐브 저한테 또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매소가 얼마가 있냐면 천이백삼십칠억이 있습니다. 천이백삼십칠억으로 해방 큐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스타포스 이십이 성 유니크 잠재능력 아이온 스킬 생기고요. 그 다음에 초기화가 됩니다. 이분이 지금 소울을 잘못 박아 놓으셨어요. 소울을 이때 메, 그 메린이셨나봐요. 그냥 추움이랑 소울을 다 해놔 버리셨어. 근데 이게 초기화가 된다는 점 여러분 참고하시고 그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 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제네시스 무기를 해방을 다 하셨고요. 그래서 바로 한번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바로 추후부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검환불이 두 시까지니까 일단은, 일단은 영환불부터 돌릴게요. 영환불부터 돌릴게요. 자, 지금 추후는 없고요. 고 이 추가, 이 추가 몇이지? 제네무기 이 추가 칠십이인가? 아, 올스탯 십이, 올스탯 보공 십이 퍼센트 까비 까비. 일 추야. 이거 검환불 쓰자. 일 추보다 이 추 보공이 더 좋긴 한데 일단 검환불을 씁시다. 검환불을. 이, 이 육십일 개가 남긴 했는데, 아 근데 아무 스탯도 없긴 해. 깡 일 추인데? 깡 일 추인데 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깡 일 추라서 영환으로 밀어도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 밀겠습니다. 밀게요. 아, 아, 마력, 마력이 사고 쳤다. 마력이 사고 쳤어요. 돌려버리겠습니다. 와, 또 떴어. 와, 옵션 너무 좋은데 이거? 아까보다 더 좋아요. 자, 두 개. 어, 일단은 이거 킵하고 영환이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일단 이거 킵하고 검안으로 돌리자. 영환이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 자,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안 갑니다. 검안이 진짜야. 아, 여기에 떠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왜 안 뜨냐. 공격력 좀, 공격력 좀 이렇게 싹, 어? 여기 이렇게 보공이랑 살짝 이렇게, 어? 친구 해가지고 붙어서 나오면은 얼마나 좋게요? 일주가 잘 안 뜨긴 하죠. 와, 마력 또! 아, 진짜 씨발거. 개같은 <laughs> 일추 대몰이야, 일추 대몰. 아.
또 필살의 자리로 가야죠. 그래서 잘 안 가는 자리긴 한데 오랜만에 가면 또 뭘 주지 않겠습니까? 자, 무토 콧구멍 사이에서 싹 돌려주겠습니다. 사, 삼, 이, 일. 제발 원경 제발. 아! 일단은 못 쓸 옵션은 아니잖아 솔직히. 이추 보공 팔 퍼센트면은 아예 못 쓸 옵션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소울부터 합시다. 목표는 공삼 퍼센트 제발. 갈게요. 지금 제네시스 무기 끼고 있는 거 확인했고, 아, 소울 웨폰이 아니라고?
Don't even worry about it.
소울 웨폰 만들었고요. 갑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어? 어떻게 해요? <laughs> 보공 칠 퍼센트인데? 근데 공삼 퍼센트가 더 좋긴 하거든요. 훨씬 더 좋긴 한데 이 남은 소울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고민이 되는 거지. 큐브 돌려보고 생각하자. 큐브 돌려보고 생각을 하는 걸로 하고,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가장 최적의 옵션이 뭔지 일단을 좀 뽑을 거거든요. 일단 가장 최적의 옵션이 뭔지 지금 이 스펙 그대로 계산을 하고 나서 그걸 좀 노리려고 해요. 왜냐면은 이분이 보조가 일단 보보 공이시고 이탈이라서 돌릴 수가 없어. 그리고 엠블도 공공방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가장 최적의 옵션이 뭔지 계산을 한번 해보고 돌립시다. 봐봐, 이럴, 이렇게 보면은 공격력이 높을수록 지금 훨씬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정답은 뭐냐면 무기 공 삼십 퍼센트에 에디 아니 아니 무기 공 삼십 퍼센트에 소울도 공 삼 퍼센트, 이게 가장 베스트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근데 최종 데미지가 이만큼인 차이가 나는데 얘는 별로 안 좋은데 얘까지는 제가 볼 때는 쓸만하거든요. 십이, 십이, 삼십이나 십이, 십이, 사십 뜨면 킵한다고요? 십이, 십이, 사십 뜨면은 뜰 수 있는 옵션 맞아요? 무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레전부터. 자. 아, 쟤네 무기는 뭐 있다니까? 반짝? 와, 진짜 존망게임 씨부레 거. 아, 왔습니다. 일단 레전 왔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아래 두 줄 가리고 이렇게 하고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하겠습니다. 저도 오른쪽 보면서 할게요. 힘 십이. 오! 떴다. 보공 아니고요. 아, 무섭다. 일단 십이 퍼센트 아닙니다. 공 십이 퍼센트 아니에요. 아, 안 떠? 그거 떠야지 쪼는 맛이라도 좀 보는데. 어? 이때 하하, 마력 개 같은 거 진짜. 자, 큐브 더 사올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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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공 방무 아니고요.
뜬 거 아니야? 오! 떴어! 떴, 아, 마지막으로 살짝 보였어? 아, 미안해요. 아, 그렇네. 자, 엔지 여러분 다시 갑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오! 여러분 보공 방무 아니고요. 오, 공구 퍼센트인가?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공구 퍼센트 확인했고, 공구, <laughs> 공구 퍼센트 확인했고, 보공이 몇 프로냐가 중요하거든요. 아, 씨. 오, 오. 어, 아, 씨발, 제발, 진짜, 에바야. 아, 보힘. 헉, 간다, 간다, 씨발. 아니고요. 왔냐? 쓰리, 투, 원. 육십 초. 아, 죄송합니다. 바로 공개할게요. 쓰리, 투, 원. 아, 씨. 어, 떴다, 떴다, 떴다. 보, 방무 아니고요. 크악 아니고요. 오! 오!
찌니쯔 화이팅!
우리 딸이요. 미쳤다. 와, 심히 축하드립니다. 레전드네요. 자, 여기서 열 개씩 사면서 검환불 돌려볼게요, 여러분. 헉! 아, 여러분 이거 비교 한번 해보자. 한 번만 비교해보자. 한 번만. 이게 더 좋은데? 덱스도 얘가 더 높아서 얘가 더 좋아요, 신비님. 선택했고요. 나머지 다 긁어서 맛만 보자고? 알겠습니다. 한 번만 제발. 이 안 떴고요. 아, 죄송합니다.